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신덕입니다. 어, 제가 전 영상에서 어, 급등할 때 요, 요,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는 요 구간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음, 이거 수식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것도 수식 관리자 들어가가지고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예요. 그 다음에 crossup, golden cross군요. 이게 이동평균선이에요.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날 때 어, 신호를 포착해달라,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여기서 뭐 수치 바꾸면 돼요. 자기는 뭐 일일선, 뭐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나는 신호를 잡고, 잡고 싶다. 그러면 어, 바꾸면 돼요. 일일선으로. 그래서 여기 신호 검색 적용한 다음에 아까 했던 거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거래량에다 넣고 싶다 싶으면은 위에 거를 이렇게 끌어다가 딱 놓으면 돼요. 이렇게 뜨죠. 요 구간 단어 바로 상한가 같죠? 요 구간 바로 갔어요. 그러니까 이 신호랑 같이 이용하면 돼요. 전에 올렸던 신호랑 이거랑 어, 해가지고 동시에 뜨면 아, 좋은 시그널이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굉장히 꿀팁이거든요. 보통 가격 이동평균선 골근 알려줘도 이렇게 거래량 이동평균선에 대해서는 언급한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이건 완전 돈 버는 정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